하지만 그곳으로 직접 떠나보는 것은 어떨까요? 우리가 서 있는 이곳에서 우주의 끝까지 그곳에 감춰진 신비와 전율스런 공포, 찬란한 신세계, 불길한 어둠의 기운. 시간의 시작, 세상의 종말. 끝까지 갈 자신이 있으십니까? 아니면 포기하시겠습니까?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<끝> Live Curious, National Geographic Channel. 호기심에는 연령 제한이 없습니다. l i v e Curious, National Geographic Channel. 우주의 시작은 겨우 100km 상공이며 지구에서 o 시간 거리죠. 지상의 삶은 계속됩니다. 네. 교통 흐름과 주식 거래는 여전하고 스타트랙도 계속 방송되죠. Oh, yeah. Oh, yeah. Oh, yeah. Yeah. So, yeah.